안녕하세요. HCN 생활수어 조신혜입니다. 오늘은 병원과 관련된 열이 나고 아파서 병원에 다녀오겠습니다 라는 문장을 배워보겠습니다. 병원과 관련된 단어는 우리 신체를 이용해서 표현한 경우가 많습니다. 열이란 단어인데요. 열은 몸에 열이 났을 때 병원에 가면 가장 흔하게 하는 행동을 표현하는데 이마에 손을 대고 뜨겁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어로 열이라는 수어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프다라는 수어인데요. 이 동작은 몸에 욱신거리는 표현을 한 단어예요. 예전에 학교에서 선생님들께 손에 자를 맞은 기억이 있으신가요? 아프고 욱신거리다 라는 뜻에서 손가락을 오므리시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손이 얼얼하고 아프다 라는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아프다, 아프다. 병원은 진찰과 집이 합쳐진 수어입니다. 이지와 삼지를 두드려 주시면 진찰하다 라는 수어가 되고요. 집이란 수어를 합쳐서 진찰하는 집 해서 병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병원, 병원. 그럼 다시 한번 오늘 배운 수어 함께 해보실까요? 열, 열, 아프다, 아프다, 병원, 병원. 열이 나고 아파서 병원에 다녀오겠습니다. 열, 열, 아프다, 아프다, 병원, 병원. 열이 나고 아파서 병원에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배운 생활수어 어떠셨나요? 하나하나 배우는 생활수어 기억해 주세요.